지금 우리는 요한복음 십오 장에 예수님이 잡히시기 진짜 마지막, 정말 마지막에 제자들과 나누신 이야기, 당부를 듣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나눈 말씀을 잠깐 복기하면 저희가 포도나무 비유를 이야기했죠. 포도나무 가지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어디에 붙어 있어야 돼요? 네, 포도나무. 이것이 가지인 성도가 포도나무인 예수님께 붙어있는 예수와 우리와의 관계를 말하죠. 이 붙어있다라는 말을 성경에서 나의 안에 거하라 라고 표현을 했어요. 거한다라는 게 뭐냐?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는 농부이신 하나님 아버지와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의 관계를 통해 볼 수 있는 거예요. 그 관계가 우리 관계인 거예요. 예수님은 아버지의 계명을 지킴으로 하나님 안에 거했습니다. 그 계명은 어떤 계명이에요? 사랑의 계명이에요. 서로 사랑하라. 여러분, 예수님이 가장 큰 사랑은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사랑이라 그랬죠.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친구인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는 가장 큰 사랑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명령을 지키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지인 우리가 예수 안에 거한다라는 것은 뭐 교회 열심히 나오고 그런 게 아니라 서로 사랑하라 하신 말씀대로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이 쉽지 않습니다. 네. 어떤 영상에 보니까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냐, 어떤 교회가 올바른 교회냐 이렇게 말을 하는데, 조금 부족하고 어설퍼도 웃음이 있는 교회, 화목한 교회가 좋은 교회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요즘 교회마다 찬양을 참 많이 신경을 씁니다. 그래서 좀 규모 있는 데 가면은 막 세션을 잘 준비해서 막 전문팀처럼 막 준비를 해요. 그런데 부작용이 뭐냐면 음악적으로 너무 완성을 추구하다 보니까 너무 잘 해야 되는 거예요. 연주자가 사람인지라. 여러분, 라이브의 묘미는 틀리는 데 있잖아요. 실수를 하잖아요. 그럼 모든 찬양팀이 다 이렇게 쳐다봐요. 여러분, 숨이 턱 막힙니다. 고개 들 곳이 없어요. 두 번 실수하면 끝이야, 진짜. 좌천됩니다. 그렇게 아무리 찬양을 잘 준비해서 예배를 드린다 한들 인간적인 만족은 있겠지만, 카타르시스는 있겠지만 하나님께 영광은 안 되는 거죠. 여러분, 교회의 모든 일이 다 마찬가지인 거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그럴 수 있지. 제가 습관처럼 하는 말입니다. 그럴 수 있지. 한번 따라해 볼까요? 그럴 수 있지. 저는 이 말을 좋아해요. 여기다가 허허허 웃음을 붙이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그럴 수 있지, 허허허. 해볼까요? 시작. 그럴 수 있지, 허허허. 이렇게 해주면 효과가 좋아져요. 그럴 수 있지란 말이 뭐냐면 상대방을 용납하는 거예요. 용납되는 건 아닌데 용납하는 거예요. 이해하는 거예요. 사랑이란 이러, 이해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린아이가 밤에 새벽 아무 때나 깨잖아요. 엄마는 낮에 하루 종일 육아를 하려고 하느라 힘든데 애가 눈치 없이 밤에 새벽 두 시에도 깨고 네 시에도 깨는 거예요. 울어요. 그럼 엄마가 어떻게 하죠? 왜 울어? 아니죠. 배고픈가? 기저귀가 갈, 갈 때가 됐는가? 그 울음소리를 이해하고 그에 대한 대처를 하죠. 그 아이를 이해하는 거예요. 아빠는 못하게 들었, 저는 그 울음소리가 안 들렸어요. 옛날에. 그냥 잤는데 아내는 다 하더라고요, 밤에. 이게 사랑인 거예요. 이게. 여러분, 교회에서 사랑한다는 것은 가까이 지내고 친하게 지내고 같이 밥 먹고 그게 아닙니다. 어떻게 모든 사람이랑 다 그렇게 지내요? 마음 맞는 사람들은 그렇게 지내고 아닌 사람들은 어쩔 수 없는 사람들도 있는데, 사랑이라는 것은 정말 용납하기 힘든 사람들도 교회에 있어요. 이해 안 가는 사람들이 교회에 있어요. 여러분, 사랑이라는 것은 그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을 엄청 용납하고 엄청 이해하는 게 아니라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용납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지.
가까워지지는 못할지언정 미워하지 않는 것. 여러분, 그게 사랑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인간관계에 실망하는 이유가 뭐냐면 절대 교회에선 그러면 안 돼. 너는 절대 그래서는 안 돼. 여러분, 이런 기준을 바라보고 서로를 바라보면 여러분 어느 교회, 어느 공동체에 있든지 간에 실망할 수밖에 없어요. 혹시나 이 안에도 이해가 잘 안 가는 분이 있다면 스스로 그럴 수 있지라고 말해보세요. 누군가가 나한테 그럴 수 있지 호호호 해주면 얼마나 고마워요. 내가 뭐 실수해갖고 잘못해갖고 약간 마음이 위축됐는데 그럴 수 있지 뭐 별거 아니야 괜찮아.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그게 정말 찐사랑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 그런 사랑을 하기를 바래요. 이게 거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거한다라는 것, 이 사랑, 이것이 가지가 맺을 수 있는 열매이기도 해요. 열매. 열매는 사랑이죠. 그게 지난주 이야기의 해석이고요. 이제 오늘의 이야기, 또 하나의 열매가 있는데 뭐냐면 예수를 증언하는 것, 영혼을 구원하는 것. 우리가 맺어야 될 첫 번째 열매는 사랑이고요. 사랑을 해야 세상에 우리가 뭐인 줄 알리라? 제자인 줄 알리라. 두 번째는 복음을 증거하는 것. 그것도 사랑이 있어야 하는 거긴 해요. 그래서 지난주 얘기가 중요합니다. 그 대상이 어디냐? 복음을 증거해야 될 대상이 어디냐? 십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 대상은 세상이에요. 세상. 여러분, 우리의 무대는 어디예요? 성도의 무대는 세상이에요. 이게 잘못 이해돼서 성도의 무대가 계속 교회가 되는 거예요. 교회에서 으쌰으쌰하고 교회에서 잘하고 열심히 하고 세상을 등한시합니다. 우리의 무대는 세상이에요. 하지만 그 전에 세상과 성도와의 관계가 명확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세상과 성도를 분리시켜요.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다. 세상은 어둠에 속해 있어요. 이십일 절에 보니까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세상은 예수를 모르고 예수를 보내신 아버지를 모릅니다. 어둠 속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몰라요. 요한복음이 계속 반복해서 여러분 계속 강해할 때 나왔던 알지 못하더라, 깨닫지 못하더라. 세상 사람들은 몰라요. 그렇게 하나님을 모르고 세상은 돌아갑니다. 저희가 수요일에 사무에서 강해를 하는데 하나님을 모르는 죄악된 세상이 돌아가는 원리가 뭐냐면 욕망이에요. 욕망. 욕망을 따라서 세상이 움직입니다. 여러분, 경제라는 게 뭡니까? 욕망 아니겠습니까?
그 욕망의 이면에 숨겨져 있는 게 있는데 뭐냐면 미움이에요. 미움. 그래서 다윗의 첫째 아들 암논이 셋째 아들 압살롬의 누이가 있어요. 같은 뭐 배다리지만 남매인데 겁탈을 합니다. 첫째 아들이. 그런데 이상하게 그 압살롬과 그 누이 다말, 다말이 암논을 미워하는 건 이해되죠. 피해자니까. 그런데 가해자인 암논도 자기가 겁탈한 다말을 미워해요. 이상하죠. 서로 미워해요. 가해자도 미워하고 피해자도 서로 미워합니다. 이게 세상인 거예요. 욕망의 실체, 미움, 상대방을 향한 미움. 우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소속과 신분이 바뀌었어요. 전에는 세상 사람이었는데 저와 여러분도 이제는 하늘을 적으로 둔 세상과는 이질적인 사람이 되었어요. 세상은 욕망과 미움으로 돌아가지만 우리는 사랑으로 돌아가요. 사랑으로 살아갑니다. 제가 얼마 전에 손가락이 염증이 막 생긴 거예요. 퉁퉁 붓고 안에 막 고름이 차는 거예요. 뭐 이유를 모르겠어요. 막 아프고. 그러다 어느 날 고름이 탁 터졌는데 그 안에서 가시가 쑥 튀어나오는 거예요. 저도 모른 채 손 안에 깊숙이 가시가 들어있었던 거예요. 아, 표정이 막 불쌍. 그 정도로 아프진 않았어요. 괜찮아요. 여러분이 걱정할 만큼. 저는 모른, 몰랐는데 제 몸이 그 가시가 아, 너는 이물질이야, 내 몸이 아니야 라고 거부하더라고요. 걷어내더라고요. 미움이 기본인 세상에 사랑의 법을 가진 성도들이 들어갈 자리가 있나요? 있어요? 없어요. 마치, 가, 마치 가시처럼 세상은 성도를 거부합니다. 세상은 교회를 거부해요. 진리를 거부합니다. 그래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한다 그랬어요. 미워해요. 그 세상은 사랑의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거부하고 죽여버렸죠. 그 뒤를 따르는 제자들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거기서 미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다. 세상이 자기들끼리 서로 미워하는데 너희를 미워하고 자기들끼리 더 미워하는 것보다 더 너희를 미워해서 박해까지 할 것이다. 이것은 단지 이질적으로 다르기 때문만이 아니고 요한복음 일 장 오 절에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내가 막 몸이 더럽고 막 그럴 때, 막 남한테 보이기 싫을 때 방 안에 어둡게 있으면은 불을 안 켜고 싶잖아요. 안 보여주고 싶잖아요. 그런 것처럼 세상은 빛을 싫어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추악한 면이 드러나는 것을 싫어합니다. 그 빛이 자신들의 죄를 비추기 때문에 스데반 집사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 설교를 해요. 그때 성령이 막 역사해서 유대인들의 마음이 찔렸어요. 가시처럼. 받아들이지 못하고 악에 받쳐서 스데반 집사님을 돌로 죽여버렸습니다. 근데 이 말을 들으면 아, 요즘은 그런 시대가 아닌데요, 목사님. 그런 시대는 아니에요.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 그런 시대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평화의 시대, 박해가 없는 시대라고 생각했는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그냥 말씀을 원리대로 생각해보니까 그런 시대가 아닌 게 아니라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이질적이지 않은 거예요. 받아들여지는 것입니다. 교회를 비난은 하고 있지만 그냥 세상에서 서로 비난하듯이 비난한 거예요. 니네나 내나. 세상이 교회와 다르지 않은 거예요. 성도가 세상과 다르지 않은 것입니다. 이것을 종교적 표현으로 하면은 거룩하지 않다. 어느덧 우리는 거룩하지 않아요. 교회는 더 이상 거룩하지 않고 성도는 더 이상 거룩하지 않아요. 여러분, 성도가 성도다워지고 교회가 교회다워지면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박해를 받습니다. 제가 그런 게 아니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근데 주일에 은혜를 받으러 왔는데 힘든 한 주를 살다가 위로를 받고 새 힘을 얻으려고 왔는데 아, 맨날 저런 소리를 들어야 되나. 성경에 위로되는 구절이 얼마나 많은데. 저는 예수님의 이런 말씀의 태도가 굉장히 어, 대단하게 느껴집니다. 어, 여러분, 화장품 광고가 가끔 티비에서 나오죠? 화장품 광고할 때 광고 모델이 어떻습니까? 톱 모델, 진짜 이쁜, 진짜 잘생긴 그런 사람들이 나와서 화장품 광고를 해요. 여러분, 근데 사실 그 배우가, 그 모델이 그 화장품 때문에 이뻐진 거예요? 원래 이뻤어요. 원래. 원래 피부가 백옥 같고 이뻤어요. 꾸준히 자기 관리를 하는 사람들입니다. 운동하고. 소비자들도 그걸 알아요, 몰라요? 알지요. 그런데 아, 그래서 화장품 바른다고 우리가 전지현, 김태희처럼 되지 않는 거 알잖아요. 아무리 발라도 나는 나예요. 그렇죠? 그럼에도 광고를 만드는 사람들이 외모가 뛰어난 모델을 출연시키는 이유는 그 화장품의 이미지를 좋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화장품을 볼 때마다 아, 이거는 전지현 화장품, 이거는 한가인 화장품 하고 우리가 우리도 그런 마음에 혹시나 또 그런 그런 끌리는 마음에 그걸 구매하지 않습니까? 제가 광고하면 안 팔릴 거예요, 아마. 예.
예수님도 복음이 많은 이들에게 널리 전해지기를 바라는 입장이죠. 땅 끝까지 이르러 이 복음이 전해지기를 바라는 입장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복음이 이게 참 좋은 거야. 이게 이게 좋고 저래서 좋고 이 복음을 받아들이면 집도 생기고 건강해지고 참 좋은 게 너무 많아. 이렇게 약을 쳐도 모자랄 판에 세상으로부터 미움도 받고 박해도 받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된다. 이 상업적으로는 완전히 잘못된 접근 방식이거든요. 이렇게 솔직하지만 또 당, 당당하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대개 이런 경우는 이런 경우는 물건이 진짜 좋은 거예요. 물건이 진짜 좋은 거예요. 최고인 거예요. 굳이 화려한 포장지와 광고 모델이 필요 없을 만큼 최고인 거예요. 구원은 그 자체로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것입니다. 밭을 갈다가 땅속에 보화를 발견하면 다른 걸 다 포기하고 그 보화를 얻듯이 구원은 그런 거예요. 우리가 구원의 맛을 제대로 느끼면, 깨달으면 세상의 흐름을 거부할 만큼, 세상의 방식대로 살아가지 않을 만큼 구원은 좋은 것입니다. 대단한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당당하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바래요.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서 세상은 어두움에 속했고 진리를 거부하고 미워하는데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런 세상을, 그 세상이 그 세상 맞아요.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세요. 세상을 그렇게 하나님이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증언하라 그러세요. 오늘 말씀에도 증언하라가 두 번이나 나옵니다. 증언하라, 증언하라. 어디다 증언하는 거예요? 어디다 증언해요? 세상에다가 너희는 증언하라. 오늘 말씀의 제목이 그래서 세상 속입니다. 가지로서 감당해야 될 사명이에요. 교회 안에서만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구원의 열매를 맺는 것. 여러분, 그 세상은 저 먼 곳, 굉장히 넓은 범위, 대단한 범위의 세상이 아니고 저 먼 선교지가 아니죠. 예수님의 땅끝은 누구라 그랬어요? 제가 몇 주 말씀, 몇 주 동안 말씀드렸잖아요. 예수님의 땅끝은 제자들. 그러니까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 붙들고 있는 거죠. 우리의 땅끝은 어디예요? 저 먼 곳이 아니에요. 저 먼 곳이 아닙니다. 내 가정이 내 땅끝이에요. 복음을 어디다 증언해야 돼요? 어디다 증언해야 돼요? 내 가정에 증언해야 돼요. 아니, 우리 집은 다 예수 믿어요. 다 교회 다녀요. 정말 그럴까요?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까?
여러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다라는 말이 잘못 해석하면 분리주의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과 거룩함으로 교회와 세상을 모두 아울러야 되는데 사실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분리시켜요. 점점 분리시켜요. 굉장히 오랜 긴 시간 동안 지금 분리되어 왔습니다. 교회와 세상이. 식구들이 함께 교회 가면 거룩한 그리스도인 성도의 모습인데 집에 돌아가면 세상의 모습이에요. 서로 그걸 묵인합니다. 묵인해요. 현실을 말씀드리면 한국교회 주일학교 전, 주일학교가 전체 성도 대비 오분의 일 토막? 뭐 더 났어요. 실은 막 칠분의 일, 막 십분의 일도 얘기합니다. 작년 대비 오에 뭐 한 칠분의 일이라고 그랬죠. 칠분의 일 토막이 났어요. 대부분 큰 교회 가도 주일학교가 작습니다. 그마저도 작년이 되면 교회를 떠날 사람이 부지기수예요. 그냥 부모님이 다니니까 다니죠. 나중에 신앙생활에도 가끔 예배 드리는 정도만 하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 분리주의 때문이에요. 교회와 가정이 분리됐기 때문에. 여러분, 이게 아무렇지 않은 게 아니라 사실 일 세기에 기독교의 가장 큰 적 이단 영지주의가 있잖아요. 영지주의의 핵심이 뭐냐면 이원론이에요. 분리주의. 세상은 악하고 교회는 거룩하다. 나눠져 버리는 것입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신앙을 본대로 물려받아요. 들은 대로가 아니라 본대로 물려받아요. 여러분이 어떻게 가정에서 신앙생활을 하냐에 따라서 자녀들의 구원이 정해집니다. 그냥 나 따라 지금 교회 나온다고 교회 다니는 게 아닌 거예요. 그 친구들이 홀로 섰을 때도 세상 속에서 휩쓸리면서 예수를 믿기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과연 복음을 지켜낼 수 있는가? 여러분, 그게 진짜죠. 여러분의 가정이 부담스럽겠지만 나의 땅끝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 마음이 적으시네요. 부담스럽죠? 네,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의 가정이 나의 땅끝, 나의 증언하는 나의 사명이 돼야 돼요. 나의 열매가 돼야 됩니다. 또 한 가지 내가 복음을 증거해야 될 세상이 어디냐면 내 직장, 내가 일하는 곳, 내가 감당해야 되는 곳, 그곳이 내 땅끝, 내가 맺어야 될 열매인 거죠. 매일 죽을 둥 살 둥 허덕이며 살아가는 정글 같은 내 삶, 내 인생.
그 현장이 나의 땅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에서 요셉이 형들에게 버림받죠. 그래서 미디안 사람들에게 형들이 팔아버립니다. 그 미디안 상인들이 애굽으로 가요. 그래서 애굽에 있는 보디발이라는 사람, 바로의 바로왕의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 요셉을 팔아버려요. 하루아침에 노예가 되었습니다. 뭐 어찌됐든 그곳이 그의 직장이 되었어요. 요셉의 직장은 보디발 집의 노예인 것입니다. 그곳에서 요셉이 어떻게 되었냐? 어떻게 되었죠? 형통했어요. 그 가정을 모두 총괄하는 총무가 되었습니다. 창세기 말씀을 좀 자세히 볼 텐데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여러분 정확히 보세요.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셨고 여호와께서 범사에 형통하게 하신 거예요. 이 표현이 요셉은 가만히 있는데 하나님이 다 하신 것처럼 보여요. 정말 그럴까요? 사실이 그래요? 어린 이방 노예가, 이스라엘은 인지도 있는 나라도 아니에요. 그냥 작은, 근데 그때는 이스라엘도 아니죠. 그때는 작은 부족의 출신 노예가 총무가 되려면 얼마나 열심히 일했겠습니까? 얼마나 열심히 일했겠어요? 그곳이라고 또라이 같은 상사가 없었겠습니까? 진상 같은 사람들이 없었겠어요? 그 수많은 역경을 뚫고 일한 거예요. 세상, 세상이 다 비슷하니까. 하루아침에 노예가 되었으니 얼마나 기막히고 억울해요. 하지만 요셉은 자기 일에 너무 최선을 다했어요. 누구한테 하듯이? 하나님께 하듯이. 그 모습을 주인이 좋게 본 거예요. 아, 열심히 하네. 그런데 그가 요셉이 열심히 하는 것을 보았다고 표현하지 않고 그 주인이 뭘 봤다고 표현해요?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그가 열심히 하는 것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집주인이. 직장에서 구원의 열매를 맺는 법, 직장에서 전도하는 법은 말로 전도하는 게 아니라 먼저 하나님 앞에서 하듯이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최선을 다하면 그 최선을 통해서 세상이 누구를 봐요? 하나님을 봐요. 예수를 봐요. 아, 너 어떻게 이렇게 열심히 해? 아, 나 교회 다녀. 꼭 저희 교회라고 말할 필요는 없어요. 너도 가까운 교회 가. 예수 믿어. 여러분, 그렇게 하는 게 우리의 사명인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최선을 다한 요셉이 어떻게 되었냐?
세상을 상징하는 한 여인이 보디발의 집에 있었어요. 누구죠? 보디발의 아내가 있죠. 요셉이 능력도 있고 준수해 보이니까 나와 동침하자. 한두 번 청한 게 아니에요. 나와 동침하자. 아름다운 여인이. 여러분, 왜 안 흔들렸겠어요? 젊은 나이 요셉이. 여러분, 게다가 안주인의 내연남으로 편하게 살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일반적인 겁니다. 당시에 이런 일이 많았어요. 주인이 종과 동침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요셉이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하고 도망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을 수 없어요. 끝내 넘어오지 않는 거예요. 일반적이지 않는 거예요. 세상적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자 보디발의 아내가 어떻게 하냐면 자기 욕망대로 안 되자 나를 겁탈하려 했다고. 이게 자기가 동참하자 하는 것과 겁탈하는 것도 느낌이 다르잖아요. 나를 겁탈하려 했다고 누명을 씌웁니다. 아까 욕망 뒤에 숨겨진 마음이 뭐라 그랬어요? 미움이라 그랬잖아요. 미움으로 요셉을 고발해요. 세상이 이질적인 요셉을 미워하고 박해하는 것입니다. 밀어내는 거예요. 그가 어디로 가요? 감옥에 가요. 감옥에. 기가 막히죠. 근데 거기서도 어떻게 합니까? 최선을 다했어요. 누구 앞에서 하듯이? 하나님 앞에 하듯이. 간수장의 마음에 드는 거예요. 간수장도 그를 통해서 누굴 봐요? 여호와 하나님을 봐요. 그가 가는 곳마다 그가 형통케 되므로 그가 서 있는 그곳에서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이 서 있는 곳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돼요. 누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그게 전도하는 길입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이 말씀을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남기시면서 얼마나 제자들이 안타깝기도 하고 못 믿었기도 하고 저것들 어떡하나. 예수님이 지지난주에 작은 자들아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럼에도 그들에게 이 사명을 맡길 수 있는 이유는 진리의 영이 오실 것이기 때문에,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역사하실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맡기시는 거예요. 여러분, 부담스럽죠? 오늘 말씀 엄청 부담스러워. 저도 전하면서 부담스럽다. 나도 집에서 이렇게 살면 얼마나 힘들까. 나도 일하는데 얼마나 힘들까. 이해합니다. 네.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가 내 힘으로는 너무너무 어려운데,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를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충만하면 이것들을 우리가 할 수 있어요. 근데 한 번 충만하면 안 되고 계속해서 충만해야 돼요. 계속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잔소리 같지만 수요일도 와서 기도하세요. 평소에도 와서 기도하세요. 나중에 금요일철에도 할 거예요. 와서 기도하세요. 안 하면 못 버팁니다. 오늘도 그 은혜를 구하여서 또 다가오는 한 주의 삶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우리의 깊은 한숨과 걱정이 기쁨의 고백으로 바뀌게 되기를 소망합니다.